오늘 저는 바뀐 규칙 하나님의 승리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려고 해요. 우리 모두 한번 가위바위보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건데 태우가 이제 카메라를 켜면 한번 같이 가위바위보를 해보도록 할게요. 가위바위보! 와, 야, 태우만 보자기를 내고 나머지 친구들은 다 가위를 냈어요. 한 번 더 한번 해볼게요. 시작! 가위바위보! 예, 이제 태우가 가위 내고 보자기 낸 친구도 있고 가위 낸 친구도 있고 이번에는 비겼어요. 근데 여러분 가위바위보를 하게 되면은 어떤 친구들은 이런 말을 붙여요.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그때 가위바위보 할 때 안 낸 사람이 이제 술래를 하던가 이제 지게 되는 거죠. 또 여러분 때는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전도사님 때는 이런 게 있었어요. 감자에 싹이 나서 잎이 나서 묵찌빠 하나 빼기, 요런 가위바위보 아나요? 수인이 알아요? 네, 수인이도 아는구나. 이렇게 가위바위보의 규칙이 바뀌면 우리가 이기는 사람이 질 수도 있고 지는 사람이 이길 수도 있어요. 오늘은 이제 이렇게 가위바위보처럼 바뀐 규칙의 가위바위보처럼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이 세상의 규칙이 아니라 하나님이 바꾸신 새로운 규칙에 따르는 이야기를 함께 나눠볼 거예요. 한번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탐꾼들이 진영으로 돌아온 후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은 요단강을 건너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려고 했어요. 근데 물이 가득 차 물속에 빠지면 떠내려가게 되는 위험한 요단강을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떻게 건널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홍해를 가르신 것처럼 요단강 또한 물을 가르셨어요. 언약궤가 제일 먼저 강물 쪽으로 건너려 하니 요단 강물이 갈라지고 사람들이 마른 땅처럼 걸어서 강을 지날 수 있게 되었어요. 마침내 언약궤가 강을 건너 땅 위로 올라오자 강물은 다시 이렇게 세차게 흐르게 되었어요. 그리고 무사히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온 이스라엘은 이제 정탐꾼들이 다녀왔던 여리고성 쪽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이제 정복해야 하는 여리고성 가까이 왔을 때 여호수아 앞에 어떤 사람이 나타났어요. 그 사람은 커다란 칼을 빼들고 손을 들고 여호수아와 마주서고 있었어요. 여호수아가 그에게 조금 다가가서 우리 이스라엘 편인지 아니면은 가나안 사람들의 편인지 물어봤어요. 그러자 그 사람은 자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군대대장으로 지금 여호수아 앞에 왔다고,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편으로 왔다고 말했어요. 이제 이 군대대장이 견고한 여리고성을 어떻게 정복해야 하는지 알려줄 거예요. 과연 군대대장은 어떤 대단한 전략을 여호수아에게 알려줄까요? 그런데 이 군대대장을 통해 하나님은 아무도 생각하지 못한 하나님만의 전략을 알려주셨어요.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여리고성 사람들과 맞서 싸우는 것이 아니라 아무것도 하지 않고 여리고성을 도는 것이에요. 어떻게 싸우지도 않고 여리고성을 정복하고 승리할 수 있을까요? 제 머리로는 이해가 잘 되지 않는데요. 여호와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이스라엘 군사를 데리고 6일 동안 매일 한 바퀴씩 여리고성을 돌라고 명령했어요. 또 언약궤와 나팔을 들고 있는 제사장과 함께 여리고성을 매일 한 바퀴씩 돌게 했어요. 그리고 일곱째 되는 날에는 그 성을 한 바퀴가 아니라 7바퀴를 돈 뒤 제사장들이 길게 나팔을 뿌 불면 그때 백성들이 다 함께 입을 맞춰 큰 소리로 와 외치라고 했어요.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 알려주시는데 이 여리고성이 튼튼한 여리고 성벽이 무너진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을 들은 군대대장의 이야기를 들은 여호수아는 먼저 제사장들을 불러 언약궤를 메고 나팔을 들고 이스라엘 가운데 서서 여리고성을 돌아달라고 말했어요. 또 여호수아는 이스라엘의 백성들과 군대들에게 언약궤와 함께 여리고성을 6일 동안 한 바퀴씩 돌라고 말했습니다. 이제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향해 가고 있어요.
이렇게 여리고성을 향해 이렇게 왔는데 이 광경을 본 여리고 사람들의 표정은 어땠을까요? 여리고 사람들은, 특히 성벽을 지키는 여리고 군사들은 이스라엘이 무기를 들고 자신들을 공격하러 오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언제든지 이스라엘의 공격에 맞설 수 있도록 무기를 손에 꽉 쥔 채 성벽을 도는 사람들을 뚫어지게 지켜보았답니다. 하지만 신기하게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무런 말도 없이 여리고 성벽을 돌 뿐 어떠한 공격도 시도하지 않았어요. 이렇게 6일 동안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무 말 없이 여리고 성벽을 한 바퀴씩 돌고 다시 진영으로 돌아가고 다음날 또 한 바퀴를 돌고 진영으로 돌아가고 이렇게 6일을 반복했습니다. 그렇게 6일 동안 여리고 성벽을 지키는 군인들은 이렇게 오늘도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가네 이렇게 생각하면서 점점 긴장을 풀고 가만히 쉬고 있었어요. 아무리 이스라엘이 공격을 해도 이렇게 높은 성벽 위에 올라오기가 힘드니 여리고 군인들은 별 걱정 없이 편안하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6일이 되고 7일째가 되자 이스라엘 사람들이 6일 동안 해왔던 것처럼 여리고 성벽을 돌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한 바퀴가 끝나고 나서 진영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계속 돌기 시작했어요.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그리고 7바퀴째 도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하나님의 명령대로 제사장들이 큰 뿔 나팔을 들고 성벽을 향해 뿌 큰 나팔 소리를 길게 불었어요. 이제 그 나팔 소리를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명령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한 목소리로 크게 와 소리를 질렀어요. 이제 과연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놀랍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목소리로 크게 성을 향해 소리를 친 순간 누가 와도 꿈쩍하지 않던 여리고성이 와르르 무너져 내렸어요. 또 성벽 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냥 보고만 있던 여리고 군사들이 성벽을 이루던 벽돌과 함께 떨어져 버렸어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여리고 성벽은 아무런 손을 쓰지 않고 와르르 무너져 버렸어요. 여리고 성 안에 살던 사람들은 살아남지 못했어요. 그런데 딱 한 가족이 성이 무너지고도 놀랍게 살아남았다고 해요. 유일하게 살아남은 가족은 누구일까요? 바로 저번 주에 함께 알아봤던 두 정탐꾼을 도와주었던 라합과 그녀의 가족들이 살아남을 수 있었어요. 이스라엘은 라합과 맺었던 약속을 기억하고 그녀와 그녀의 가족들을 살려주고 자신들과 함께 지낼 수 있도록 도와주었어요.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앞서서 가위바위보를 말하면서 알아봤듯이 규칙이 바뀌면 이기는 사람과 지는 사람이 바뀌게 되어요. 여호와의 군대 대장을 통해 들었던 하나님의 승리 방법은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것과 많이 달랐어요. 사람이 생각하기에는 칼과 창을 들고 치열하게 적과 싸워야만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할 거예요. 그러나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방법은 어떤 방법이었죠? 바로 직접 싸우지 않고 아무 말 하지 않고 여리고성을 도는 것, 그리고 일곱째 날에 크게 소리치는 방법이 그 튼튼한 성인 여리고를 무너뜨릴 수 있었어요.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어떤 하나님을 알 수 있죠? 사람의 힘과 능력보다 크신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방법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을 아무도 다치지 않고 승리로 이끄셨어요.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정해하신 새로운 규칙에 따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계획대로 여리고성을 정복할 수 있었어요. 우리들도 세상과 다른 하나님의 규칙에 따르고 있나요? 아마 네! 이렇게 말하는 친구가 쉽지는 않을 거예요. 이렇게 네! 라고 말하기에는 여러분들이 쉽지 않을 텐데, 이스라엘도 곧바로 네! 하며 하나님의 규칙에 따르기는 어려웠을 거예요. 하지만 그들은 40년이라는 훈련을 광야에서 받고 난 뒤에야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규칙에 네! 라고 하며 잘 따를 수 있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우리가 이제 앞으로 자라나는 과정 중에 살아가는 그 삶 가운데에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에 계시는 하나님의 뜻을 잘 헤아리고 또 세상과 다른 하나님의 규칙을 따를 수 있도록, 결국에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앞에 나오는 글을 함께 읽으면서 오늘의 말씀을 마치도록 할까요? 시작! 하나님의 새로운 규칙을 따라 살아요. 그렇게 되기를 바라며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을 승리로 이끄시는 하나님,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습니다. 세상의 규칙과는 다른 방법으로 새로운 규칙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이스라엘을 승리로 이끄신 것을 우리가 함께 나눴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지금 당장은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규칙에 네 라고 용감하게 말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앞으로 자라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이제 나중에 하나님께서 너가 이렇게 하라, 너가 나를 따라서 이렇게 하라 말씀하실 때 우리가 고민하지 않고 네 라고 대답하며 하나님을 따르고 싶습니다. 한 주 동안 우리 친구들을 지켜주신 하나님, 돌아오는 한 주간에도 동일한 보호로 하나님의 그 안전과 보호로 우리 친구들을 지켜주실 것을 믿으며 모든 기도와 간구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